네, 이번 시간에는 동영상 재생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에는 수많은 동영상 재생 화면이 존재하죠. 그래서 유튜브 메인 화면에 관심 있는 영상을 클릭해서 재생 페이지로 이동 후 나타나는 영상 정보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영상 하단과 상단에 유튜브에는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들을 보고 우리도 이 정보를 활용해서 효과적인 음, 정보를 좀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뭐 좋아요와 싫어요, 공유, 저장 등을 등의 내용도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어, 구독이 있는 단추, 어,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메인 화면인데요. 그 중에 관심 있는 영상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해당 영상의 메인 화면, 재생 화면으로, 재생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동영상에 관련된 정보 페이지를 좀 살펴볼 텐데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어떤 뮤직비디오를 저는 지금 살펴봤는데요. 어, 파란색으로 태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당 영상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회수와 최초 업로드된, 최초 공개된 날짜가 있고요. 또 하단에는 좋아요, 싫어요 또는 공유, 그리고 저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가장 우측에 점 세 개를 누르시면 컨텐츠 관련 신고 또는 스크립트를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이 구독, 지속적으로 영상을 볼 수 있는 구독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어, 올린 또는 이 영상 관련 채널의 주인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영상과 관련된 내용 또는 홈페이지, 다양한 에스엔에스 관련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또 댓글이 달려 있는데요. 댓글은 이제 실시간으로 달려 있고요. 정렬 기준, 정렬을 인기 댓글 또는 최근 날짜 순으로도 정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영상의 우측에 보시면 이런 다음 동영상에 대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 영상, 다음 동영상의 경우는 시청 중인 현재 영상과 관련된 동영상들이 어, 컨텐츠들이 보통 추천이 되고요. 차례대로 재생이 되거나 직접 클릭해서 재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 이 영상 광고를 건너뛰고 영상을 보시게 되면 자, 이 화면 하단에도 어떤 정보들이 있습니다. 어, 영상을 잠시 중지할지 아니면 다음 영상을 볼지, 그리고 음소거, 어, 음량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재생 시간 같은 것도, 어, 앞으로 갔다가 뒤로 조금 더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동 재생을 사용을 설정하시게 되면 다음 영상 또는 이 컨텐츠에서 설정해 놓은 영상으로, 어, 자동으로 설정해 가시면 자, 특수효과나 재생 속도 또는 자막, 화질 등에 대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형 플레이어로 하시게 되면 다른 창과 저 겹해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다시 확장.